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공부하는 쌤 오공쌤이에요. 어, 중이 삼각형의 무게중심 활용 문제인데요. 조금 오랜만에 무게중심 또 나오네요. 이런 무게중심이나 내심 외심 가지고 넓이나 길이 구하는 문제는 언제나 그 길이나 넓이를 정확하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것의 몇 분의 몇, 그것의 몇 분의 몇을 계속 곱하다 보면 답이 나오는 거죠. 그죠? 그런 식의 활용 문제예요. 자, 보세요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. G가 중, 어, 무게중심이래요. 그렇다면 무게중심이 뭐니? 무게중심을 어떻게 그리죠? 라고 물을 때 바로 대답이 나오나요? 이제 세중선의 교점이죠. 그죠? 그래서 밑변이 이등분 됐구나라는 걸 바로 알아야죠. 그죠? 밑변이 이등분 됐고 이 점 G가 A에서 요 X까지의 점을 이 대 일로 나눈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. 그죠? 자, 이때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사각형 엠피엔지 노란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예요. 그렇다면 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되어 있나요? 구할 수 있게 되어 있죠. 십사. 자, 수선으로 십이가 있어요. 자, 됐네요. 그럼 우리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이때 에이지와 비지의 중점을 각각 엠, 엔이라고 놨어요. 그래서 비지와 어, 에이지가 이등분 되어 있는 게 보이나요? 어, 좋아요. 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이 노란색이 왼쪽에 있으니까 이 삼각형을 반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죠. 이것은 전체의 이분의 일. 그럼 이제 그 노란색이 또 포함된 걸로 자를 수 있는지 보니까 자를 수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잘라요. 그럼 이것은 요, 요 이분의 일의 몇 분의 몇이 되나요? 이 대 일로 나누니까 삼분의 전체를 삼으로 놨을 때 두 칸에 해당하죠. 꼭지점이 동일하기 때문에 높이는 같아요. 그래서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 두 개를 곱하면 이 노란색이 나오는 거야. 비율이. 자, 그 다음에는 요 두 개를 가지고 자르기가 쉽지 않아요. 그죠? 두 개가 나오게끔 만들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요렇게 잘랐어요. 자, 어, G가 무게중심이고 C에서 이 선분, 예, 내려진 이 선분이 중선이죠. 중선은 에이비라는 선분을 반으로 나누는 거죠. 따라서 이쪽과 이쪽이 반으로 나뉘어요. 높이가 똑같은 꼭지점에 있고, 그죠? 그래서 이것은 또다시 이 삼분의 이의 이분의 일. 자, 이제 세 개를 다 곱하면 약분해서 육분의 일이 나와요. 자, 무게중심이에요. 무게중심은요, 여섯 개로 나뉘어진 각 부분이 전부 전체 넓이의 육분의 일이 되는 거 알죠? 이게 육분의 일, 육분의 일, 육분의 일 해서 육분의 일이 여섯 개 나오는 거예요. 됐죠? 근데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잘라진 요만큼을 구하기로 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거 잘 안 보이니까 다시 걷어내고, 다시 걷어내고 보자.
요 삼각형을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. 요 삼각형을. 삼각형 에이지비. 그런데 여기서 힌트를 줬어요. 에이지와 비지의 중점이 각각 M과 N이다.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인데 여기도 그럼 에이엔이라는 선분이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지비라는 삼각형의 중선, 또 비엠이라는 선분도 중선. 그럼 이 선분은 어떻게 될까요? 연결해 볼까요? 연결했어요. 보였어요? 자, 이 선분도 원래 전체 삼각형의 중선이다 보니까 에이비가 이등분 되는 거죠. 그래서 세 중선의 교점이 P니까요. P는 왼쪽에 있는 비스듬한 요 삼각형 에이비지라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에요. 따라서 여섯 개로 나뉘어진 곳의 넓이들이 다 어때요? 같겠죠. 이 점이 뭐니까? 중점. M이 뭐니까? 중점, N도 중점이니까. 그래서 육분의 일로 다 나뉘어지는 거예요. 결국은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육분의 이가 노란색이에요. 그런데 우리는 아까 요렇게 생긴 에이비지라는 삼각형의 비율도 어, 계산 과정에서 구했어요. 이 중에 얼만큼이죠? 전체의 반의 삼분의 이였죠. 보세요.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이죠. 따라서 요만큼까지만. 자, 요걸 그럼 밑에다 쓰고요. 그것의 육분의 이니까 곱하고 약분하면 구분의 일. 전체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이 노란색 사각형이 차지하는 비, 비율은 구분의 일이에요. 따라서 넓이를 구하고 곱하기 구분의 일만 하면 되는 거죠. 밑변 십사 곱하기 높이 십이 나누기 이 곱하기 구분의 일. 따라서 넓이는 삼분의 이십팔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런 유형의 문제는 너무 어려운 거를 풀기보다는 어, 중간 정도 되는 문제를 여러 문제 반복해서 매일 한 문제라도 풀면, 시험 때까지 한 문제라도 풀면 시험에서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여러분 충분히 어, 풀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시험 며칠 안 남았을 테니까 어, 오늘부터 매일 비슷한 문제 유형을 몇 개씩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예요. 다음 시간에 봐요.